반갑습니다. 감성닥터 서경희 원장입니다.
네, 오늘은 어떤 주제인가요?
오늘요, 나이대별로 좀 아름답게 갈 수 있는 방법, 이런 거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고현정이나 이영애를 보면은 나이가 들었지만 예전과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
그쵸. 일단 이제 그분들을 보면 원래 좀 예쁘기는 하세요. 그죠? 원래 타고나기도 예쁘겠지만 피부 톤이 굉장히 좀 아름다우신 것 같아요. 우리가 얼굴을 봤을 때 톤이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피부에서 보여주는 그 분위기, 그게 되게 중요한 것 같고요. 그리고 선 정리가 되게 잘 되어 있어요. 그런 것들이 그분들을 계속 젊고 세련되게 또 멋있게 만들어 보이는 거 아닌가, 동안을 유지하는 그런 비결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래도 그런 연예인들도 시술은 받으시겠죠?
당연히 맞겠죠. 예.
그렇다면 자연스럽게 나이 들 수 있는 시술은 어떤 시술이 있을까요?
저는 가장 가성비가 높으면서도 간단하고 그리고 누구나 좀 편하게 접근할 수 있는 그런 시술은 역시 보톡스와 필러를 빼놓을 수 없다고 생각해요. 근데 너무 과하지 않으면 정말 멋진데 너무 무분별하게 좀 과하게 하면 오히려 어색한 것이 필러나 보톡스일 수 있거든요. 보톡스가 피부를 근본적으로 좋게 할 수는 없어요. 그냥 약간 노화를 좀 방지하고 지금 정리해주는 그런 느낌이라고 하면, 요즘은 좋은 것들이 많이 나왔는데 그중에 대표적인 게 스킨 부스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정말 요즘은 스킨 부스트의 세계다 이렇게 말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굉장히 종류들이 다양했는데요. 이전에는 샤넬 주사니 이런 것들이 많이 대세였다면 지금은 콜라겐 촉진제로 많이 하는 것들이 유행입니다.
콜라겐 스킨 부스터가 왜 자연스럽게 늙을 수 있는 시술인가요?
그게 톤을 정리하는 것의 초점이라고 말할 수가 있어요. 스킨 부스트는 톤 정리, 얼굴의 피부 톤 정리, 그리고 약간 볼륨감도 생기니까 이게 필러해서 생기는 볼륨감하고 콜라겐이나 이런 촉진제에 의해서 생기는 볼륨감은 완전히 느낌이 달라요. 그러니까 제가 환자한테 늘 설명을 할 때 필러를 넣어서 생기는 볼륨은 살찐 느낌, 그런데 콜라겐 촉진제에서 하는 것은 젊어진 느낌, 피부 자체가 젊게 바뀐 느낌의 이렇게 탄력 있는 느낌과 통통한 느낌과 우리가 탱탱한 느낌이죠, 그죠? 근데 우리가 필러를 넣어서 한 것은 뭔가 빵빵한 느낌? 약간 어색할 수가 있죠, 심하면. 그래서 적절한 양의 만약에 필러를 한다면 그 또한 나쁘지는 않지만 조금만 과해지면 좀 어색하기가 십상이죠. 그 적절한 조화를 잘 맞춰서 환자한테 맞게 환자의 얼굴을 보면서 디자인을 해 나가는 것이 의사의 몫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 연예인들처럼 나이가 들어서도 동안으로 가고 싶고 또 멋지게 보이고 싶은 이러한 고민들을 하시는 분한테 오늘의 영상이 좀 도움이 됐으면 감사하겠습니다.